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유, 저도 좀 앞으로 나오시죠. 예, 고맙습니다. 아우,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포미닛의 인기를 여기서 실감할 수 있군요. 자, 안녕하세요.
네, 포미닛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한 명씩, 예, 라디오로 이제 들으시는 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 한 명씩 자, 본인 이름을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미닛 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미닛의 허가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미닛의 막내 권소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미닛의 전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포미닛의 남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오늘 저기 라디오를 들으시는 분들은 우리 구십오 점 오, 구십구 점 구를 들으시는 분들은 아, 이 의상이 말이에요. 아, 저도 이런 의상은 제가 처음 뵀는데, 예, 코디가 신경 많이 쓰신 것 같네요. 이게 어디, 어, 약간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란, 이라크 쪽의 의상 같은데요. 뭔가 약간 이슬람적인 의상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저희 컨셉이 약간 뱀파이어라서 중세 유럽, 네.
아, 중세 유럽. 어.
화려한 패턴을 이제 저희가 포인트로.
그러시군요. 루마니아 쪽.
네. 네.
어, 그런 의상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키도 다 맞추셨나봐. 어떻게 키가 이렇게 다 비슷비슷하세요? 네.
그럼요.
아.
제, 제일 작아요.
아니, 누가 제일 인기가 많으세요? 멤버 다섯 명 중에.
저요?
예.
현아. 아, 그래요? <laughs>
현아 씨가 제일 인기가 많나요?
네.
제일 인기가 많으세요, 현아 씨가?
네? 아, 그런가요?
현아 씨는 남자한테 인기가 많으세요? 여자한테 인기가 많으세요?
저희는 대체적으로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해요.
여자분들이? 예. 현, 어, 우리 포미닛 팬 나오셨어요? 아, 다 여자군요.
네.
예.
감사합니다.
그랬군요. 우리 일본의 활동을 어떻게 잘 돼가고 있습니까?
네, 일본에서도 새로운 앨범이 나왔는데 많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어, 일본 말로 그럼 노래를 하셔야 되나요?
네.
어, 정말? 일본어 인사도 해야 되잖아요. 간단한 걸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누가 제일 잘하세요, 일본 말을?
저희 막내가 제일 잘해요.
그래요?
네.
일본에서 공부하셨어요?
아니요, 그냥 한국에서 이제 활동한다고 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구십오 점 오가 일본까지 가진 않지만 이 파주 이 출판단지, 아, 이 공연장에 일본 분들도 많이 와 계세요. 일본 말로 우리 포미닛 잘 부탁드린다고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はい、はじめまして、私たちはフォーミです。今日は会いできて本当に嬉しかったです。今日私たちのステージよく見せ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すごい 대단하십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すごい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어, 좀 잘한다고 하잖아요. 예. 그 우리 포미닛 앞으로 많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어, 우리 예전에 볼 때보다 많이 말랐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힘드시, 어, 매니저 어디 갔어? 매니저 좀 많이 좀 잘 좀, 좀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매니저가 더 말랐구나. 예. 우리 포미닛 한 곡 더, 어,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 거울아 거울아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포미닛입니다.
네, 잠시만요. 네, 거울아 거울아 찾고 있습니다.
네. 네, 이어서 하디씨.